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양시 장애인 합창단은 칸타빌레라는 이름으로 2011년 3월에 합창교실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2015년도 창단 연주회를 통해 정식 합창단으로 발대하였으며 오늘 부를 곡은 이 계절에 맞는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잔잔한 가을날의 풍경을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애인들에게 용기와 희망의 노래로 소망을 말하는 안양시 장애인 합창단 칸타빌레를 여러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지휘자 선생님은 김형옥 선생님, 그리고 반주자에는 윤수정 선생님이 가을이 오면이라는 노래로 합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양시 장애인 홍재식 지부장님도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안양시 장애인 합창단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지휘자는 김형옥 선생님 어서 나오세요. 그리고 반주에는 우리 윤수정 선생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을이 오면.
자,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소리 칸타빌레, 안양시 장애인 합창단의 칸타빌레 팀의 합창 경연 여러분 보셨습니다. 우리 장애인들에게 용기와 그리고 희망의 노래로 소망을 말하는 안양시 장애인 합창단이었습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그리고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추억을 이야기해 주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장애인 합창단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이라는 합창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출연팀입니다. 멀리서 오셨죠? 파주시 장애인